췌장이 안 좋아질 때 나타나는 증상 3가지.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췌장이 약해질 때 몸이 보내는 신호는 있습니다. 지금부터 췌장이 안 좋아질 때 나타나는 3가지 증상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첫 번째, 황달 증상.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경우 췌장을 의심해야 합니다. 췌장에서 발생하는 종양이나 염증이 담관을 막아 빌리루빈이라는 물질이 배출되지 못하면 체내에 축적되면서 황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와 소화 문제. 췌장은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데 기능이 약해지면 지방과 단백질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이로 인해 갑작스럽게 체중이 감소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설사가 잦아질 수 있습니다. 또 음식이 소화되지 않아 복부 팽만감과 속쓰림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. 세 번째, 만성적인 상복부 통증과 허리 통증. 췌장 문제는 상복부 중앙에서 통증을 유발하며 이 통증이 허리까지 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통증이 식사 후에 더 심해진다면 췌장의 염증이나 종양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증상이 지속되면 즉시 전문의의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. 췌장의 이상 증상을 무시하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100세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